전화 주셨는데 전화 못, 아, 정님이 전화 주셨잖아요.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종료 지점입니다.
저요? 예, 사무실에 나왔어요. 왜요? 춘수흑돼지는 왜? 또? 예? 춘수흑돼지 예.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예! 예. 어, 예, 예, 예. 와우. 안녕하십니까? 아유, 예, 안녕하세요. 아우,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아, 벌써 가게 오픈하신 거예요? 아, 예, 아, 예. 춘세 이 호점 나가시는 거예요? 네. 아, 네. 아, 아유, 그러면 간판 그 셰프님 이름 걸고 하시는 거잖아요. 아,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저기 명근이 형님 이름 하나 따고 우리 셰프님 이름 하나 따고, 그죠? 예? 춘수 형님 딱 이름 하나 따갖고, 음? 아, 참. 아니, 한 자씩만 따갖고 요즘 그런 게 유행이잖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키로에? 제가 단가표 하나 찍어드릴게요. 모든 부위 다. 예. 예. 뭐 발, 발톱 끝에서 꼬리 끝까지, 귀 끝까지 다 찍어드릴게요. 예. 아, 예. 아, 아, 그러면 이제 단가가 구, 아, 예, 축하드립니다. 아니, 뭐, 돼지머리 일단 한 마리 올려야겠네요. 돼지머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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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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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돼지머리는 하나 걸어놔야 할 거 아니에요. 나, 아, 예, 예. 아, 뭐 해봐야, 정형 해봐야 열두 가지밖에 안 돼요. 돼지는. 소는 마흔여덟 가지. 응? 예, 예. 아, 예, 예. 아, 뭐, 아, 기대됩니다. 그 유성에 또 북쪽, 또 사장, 사장님들 전화 오겠는데, 아, 장 사장 그럴 수 있냐고, 또 유성, 예? 유성에 또, 어? 아, 예? 아니, 또 우리 저, 우리 셰프님이 운영하는데 또 거기만 줄 서서 먹는 거 먹으면 안 되잖아요. 어? 민원 들어가.
예. 원래 퍼방터가 테이블이 다섯 개 있어요. 난리 났었잖아 퍼방터. 우리 연돈. 아 내가 그랬어. 막 아니 식당을 조금 넓히라고 얘기를 했더니 안 된대. 막 그 자기 혼자 하니까 다 테이블 다섯 개 갖고 하는데, 아니 그 저기 퍼방터 그 시장에요 사장님들이 다 요구하는 거예요.